상월결사 회주 자승스님이 인도 순례단의 부다가야 법회에서 간절한 마음이 모여 포교할 때 불교 중흥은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도 부다가야 세계평화 기원법회와 함께 서울 봉은사에선 순례 원만 성취를 발원하는 백팔 배 기도가 펼쳐졌습니다. 조계종 사회부가 올해 불교 시민사회단체 사업 공모를 통해 울산불교 환경연대와 사찰림연구소 등 다섯 곳을 지원 대상단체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 보인스님이 어르신 배식봉사로 한국종교계 사회복지협의회 이십육 대 회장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수행공동체 자비명상 총동문회도 제육 대 회장 혜진스님 취임식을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는 특별한 시간으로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비비에스 뉴스입니다. 상월결사 회주 자승스님이 인도 순례단의 성도지 부다가야 법회에서 간절한 마음이 모여서 포교할 때 불교 중흥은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승스님은 부처님 깨달음의 성지에서 위례 천막결사 후 처음 삭발한 모습을 완전히 드러내며 한국 불교의 자성과 성찰을 촉구했습니다. 인도 현지를 동행 취재 중인 박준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르나트에서 삼백 킬로미터, 이 주 동안 백팔 명의 인도 순례단을 선두에서 이끌어온 상월결사 회주 자승스님. 부다가야 마하보디 대탑 아래서 세상의 평화를 위한 기원 법회를 봉행하면서 천막결사 이후 처음으로 삭발한 모습을 대중에 보였습니다. 총무원장 재직 시절인 팔 년 전 부다가야를 처음 왔었다며 준비된 원고 대신 가슴속 깊은 곳에서 끄집어낸 언어로 법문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 이곳을 와서 이 참담함에 놀랬고 한국 불교의 미래를 팔 년 전부터 걱정했습니다. 우리가 안일하고 방일할 때 한국 불교도 이와 같이 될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인도는 세계 정신문명의 혁신을 안긴 부처님의 나라지만 오늘날 성인의 가르침은 흔적만 남았고 불교 성지는 사실상 상품화된 관광지로 전락했습니다. 사르나트에서 이십 년 후 한국 불교도 인도처럼 유적화될 것이라고 말했던 자승스님은 포교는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이뤄져야 한다며 순례길을 나선 배경을 전했습니다.
이 자리의 불자들만큼은 성지가 아닌 관광 유적지로 느껴선 안 된다며 한국 불교의 중흥을 위해 진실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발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마음 마음속의 느낌이 진실하고 간절하면 한국 불교 중흥은 이루어질 것이고, 이곳에 오셔서 하나의 관광 유적지로만 보고 그런 느낌으로 간다고 한다면 한국 불교의 미래는 없다고 봅니다. 오늘 이 참담한 이 현실 앞에서 우리가 발심하기를 기원합니다.
부다가야 법회에 참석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상월결사 순례단의 여정이 한국 불교의 더 높은 깨달음의 길을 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도 부처님같이 당신을 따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이미 순례의 길을 따라 마음과 몸과 입을 청정히 했고 깨달음의 보리수 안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보았으니 지극한 성취가 눈앞에 있습니다.
구미 마하붓다사 주지 진호 스님은 순례기간 길 위에서 만난 수많은 인연들 속에서 느낀 특별한 소회를 담아 쓴 발원문을 낭독했습니다. 특유의 진솔함이 사부대중의 마음을 파고들면서 곳곳에서 눈시울을 붉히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차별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위에 의해 인과가 있다고 설하신 여래시여, 저희가 걸어온 길에서 만난 아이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교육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만으로도 부인할 수 없는 축복이며 은혜로운 법문이었습니다.
부다가야 법회에는 조계종 총무원 집행부를 비롯해 화엄사 주지 덕문스님과 조계사 주지 지연스님, 동국대학교 이사장 동간스님 등 외호대중이 동참했습니다. 법회를 끝으로 부다가야 일정을 마친 상월결사 인도순례단은 영축산이 위치한 세 번째 성지 라즈기르를 향한 여정길에 다시 올랐습니다. 부처님의 성도, 위없는 깨달음으로 무명을 물리친 자리에서 한국 불교 중흥을 위한 발걸음은 더욱 굳건해졌습니다. 인도 부다가야에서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
부처님 성도지 인도 부다가야에서 상월결사 순례단의 세계평화 기원법회가 열린 시각, 서울 봉은사에선 순례 원만 성취를 발원하는 백팔 배 기도가 펼쳐졌습니다. 봉은사 주지 원명스님은 인도 현지의 어려운 상황을 전하며 순례가 끝날 때까지 매일 백팔 배를 함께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주지 원명스님을 비롯한 봉은사 사부 대중들이 죽비소리에 맞춰 법왕루 부처님을 향해 절을 올립니다. 상월결사 인도순례단의 부처님 성도지 도착을 기리며 남은 순례의 원만해양 성취를 기원하는 백팔배입니다. 사부대중 모두 일사불란하게 절을 하고 일어나 거듭 두 손을 모으니 백팔배의 가피가 인도 부처님 성도지까지 닿을 것 같습니다. 한국 불교의 새로운 힘이 될 인도 순례를 매일 백팔배로 동참하겠다는 서원도 뒤따랐습니다.
우리 한국 불교의 새로운 어떤 힘이 될 그러한 인도 순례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런 뜻을 깊이 생각하시고 우리가 직접 하진 않지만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항상 매일같이 백팔 배 하면서 그분들의 원만해양을 함께 동참합시다.
봉은사는 지난 구일부터 시작해 다음 달 이십삼일까지 상월결사 인도순례 원만해양 사십삼 일 특별기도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매우 큰 인도의 기후와 열악한 도로 사정 등을 이겨내며 삼백여 킬로미터를 나아간 순례단을 향한 응원이 특별법회에서 쏟아졌습니다.
어, 여건이 우리나라보다 그 여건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여건이 안 좋습니다. 도로 사정도 그렇고 또, 어, 기후 또 뭐 거기에는 갖가지 예, 안 좋은 여건들이 다 도사리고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지금 벌써 굉장히 안 좋은 시기예요. 어, 다들 제가 연락도 받아보고 했는데 물죽도 많이 생기고, 어, 이제 굉장히 힘든 시기인데.
마하보디사원에서 열린 세상의 평화를 위한 기원법회에 맞춰 봉행된 봉은사에서의 특별법회. 사부대중들은 그동안의 순례 발자취를 영상으로 새기며 응원했습니다. 무엇보다 불교 중흥과 인류 화합, 세계 평화 등을 염원하는 상월결사의 정신을 지금 이 자리에서의 정진으로 구현하겠다고 발원했습니다.
자비하신 부처님, 상월결사 인도 순례단의 정진이 불교 중흥으로 나아가고 모든 생명이 차별 없이 온 인류가 화합하고 평화로운 정토 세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과 다 함께 정진하겠습니다.
순례 기간 계속되는 봉은사 사부대중들의 백팔 배는 우리 불교의 역사를 새롭게 밝히는 또 다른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강남 봉은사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기후위기와 이주민 지원 등 우리 사회 각 분야에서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불교 시민사회단체 다섯 곳이 조계종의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조계종 사회부는 이천이십삼 년 불교 시민사회단체 사업 공모를 통해 모두 다섯 곳을 지원 대상 단체로 최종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단체와 사업은 울산불교 환경연대 행복톡톡 그린 토요일, 사단법인 사찰림연구소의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사찰림 탐방, 사단법인 로터스 봉사단의 함께 사는 제주 만들기 등입니다. 이와 함께 사단법인 자비신행회 난민가정들의 한국문화체험, 불교 역사 제자리 찾기 운동본부의 종교 평화와 상생을 위한 불교 역사 제자리 찾기 사업도 지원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각 단체별 지원 금액은 개별 통보되며 선정된 단체들은 오는 시월까지 사업을 진행하고 십일월 삼일까지 최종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조계종은 해마다 불교 시민사회단체 사업 공모를 통해 창의적이고 역량이 뛰어난 단체들의 활동을 지원해왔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 보인스님이 어르신 배식봉사로 한국종교계 사회복지협의회 이십육 대 회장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자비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 취임식을 대신한 봉사활동에 각계 인사들이 함께했습니다. 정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노인 무료 급식소인 서울 종로 사회복지원각. 식사 준비와 배식으로 분주한 점심시간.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대표이사 보인 스님의 손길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달콤한 불고기 향이 퍼져나가고 갓 지은 따뜻한 밥을 식판에 듬뿍 얹습니다.
어르신 맛있게 드세요.
보인 스님의 한국종교계 사회복지협의회 이십육 대 회장 취임을 기념해 열린 배식봉사. 의례적인 취임식 행사가 아니라 어려운 이웃이 있는 현장에서 나눔과 봉사로 회장 업무에 임하겠다는 의지가 묻어납니다.
묵묵하게 자리를 지킨 어르신들을 위해서 나눔을 하고 봉사라는 것이 더 의미가 깊겠다는 공감대가 형성돼서 오늘 취임식에 가름해서 오늘 봉사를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준비한 음식 맛있게 드시고.
무료 급식소에서 배식 봉사 현장엔 천주교와 기독교 성직자들을 비롯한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실과 보건복지부 관계자들도 참석해 부족한 일손을 도왔습니다. 권위적인 틀을 벗고 더욱 낮은 자세의 봉직을 다짐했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손길이 필요한 사회의 곳곳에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 되는 흔들림 없는 어떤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낌없이 대가 없이 베푸는 그 사랑의 마음, 보시의 마음, 그리고 큰 자비심이 함께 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회복지 원각에서 제공된 점심 한 끼는 모두 삼백여 인분. 함께한 봉사자들도 식사를 마친 어르신들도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깔끔하고 맛있어요. 이게 현장에서 이렇게 바로 해주니까 좋죠.
정성 가득한 봉사로 이웃사랑을 실천한 한국종교계 사회복지협의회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온정이 전해질 수 있도록 또 다른 자비 나눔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석입니다.
수행공동체 자비명상 총동문회도 제육 대 회장 혜진스님 취임식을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는 특별한 시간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백여 명 노숙자를 위한 급식 현장에서 배식봉사를 펼치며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부처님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이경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숙자들의 추위와 배고픔을 덜어주는 천안 서부역 무료 급식소에 이른 아침부터 노란색 자비명상 조끼를 입은 스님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중생들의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깨달음을 이루고자 모인 수행자 공동체 사단법인 자비명상 총동문회가 혜진 스님의 육 대 회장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무료 급식 봉사를 함께한 것입니다.
이제 자비명상에서는 상구보리하고 하화중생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무료 급식이라든가 자원봉사 같은 걸 곁들이는 이제 선포식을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코로나도 이제 웬만큼 잠잠해졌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불교가 해야 될 일들을 스님들이 직접 나서서 함께 하화 중생하는 마음으로 중생 속으로 들어가서 나눔과 베품을 회향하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동국대와 중앙승가대에서 자비명상 지도자 교육을 받은 출가 수행자들로 구성된 사단법인 자비명상은 힐링 멘토 마가스님이 이끄는 수행 공동체. 코로나십구로 외부 활동이 어려운 최근 삼 년간은 경전 독송과 실참을 통해 스스로를 점검하며 정진했습니다. 신임회장 혜진 스님을 비롯한 총동문회 회원 스님들은 충남 천안 서부역 무료 급식소를 찾아 봉사자들에게 전한 단주와 수건 등을 직접 포장하고 무료 급식소를 찾은 노숙인들에게는 따뜻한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이사장 마가스님은 전임 집행부의 공로패와 감사패를 수여하고 이 대 회장에 이어 육 대 회장에 재추대된 길상선원 주지 혜진 스님에게 임명장을 전달했으며 신임회장 혜진 스님은 제육 대 집행부 임원들에게 임명장을 전하며 중생의 아픔을 보듬고 세상의 벗이 되길 희망했습니다.
앞으로 자비명상 총동문회 스님들과 화합과 친목을 도모하고 자비명상의 실천과 불법 홍포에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삼 년 결사 수행 프로그램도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마가 스님의 자비나눔 활동에도 동문 스님과 협심하여 적극 동참해 나갈 것을 맹세합니다.
배식봉사와 함께 진행된 취임 법회는 마가스님의 법어와 혜진스님 취임 인사에 이어 전임회장 관우스님과 강청스님, 천안사업연합회장 인경스님의 축사, 법화스님의 발언문 낭독 등으로 진행됐고 태고종 전국비구니회장 현중스님도 자리를 함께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매월 둘째 주와 넷째 주 수요일마다 무료급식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천안아산 불교자원봉사단 마이트리 회원들은 자비명상 스님들의 이 같은 모습이 환희심으로 다가옵니다.
자비명상 스님들을 뵈니까 모두 자비명상을 해서 그러신지 아주 맑고 굉장히 인자한 모습을 보였어요. 저희들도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도 마음 수행을 해서 정말 스님들 따라가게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서울 영등포 쪽방촌 봉사와 천안 서부역 무료급식 봉사활동, 삼 년 결사 수행 프로그램 등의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자비명상 총동문회 스님들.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모습이 물질 만능주의 사회에 아름다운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BBS 뉴스 이경진입니다.
경남 거제시 불교사원연합회는 거제시청을 방문해 지역 복지시설 지원을 위한 자비의 쌀을 보시했습니다. 전달된 쌀은 백미 십 킬로그램들이 팔백 포, 시가 이천백육십만 원 규모로 지역 내 노인, 장애인, 아동, 여성 복지시설 스물여덟 곳, 지역 아동센터 열한 곳, 무료 급식소 세 곳에 골고루 배분됩니다.
불교에서 가장 큰 덕목이 보시거든요. 근데 보시는 한문이고 이걸 한글로 우리말로 말하면 나눔이라는 의미예요. 이 보시라고 하는 게. 그래서 우리 불교의 어떠한 부처님 정신이고 불교 정신인데 그동안 못했어요. 올해 이렇게 이제 여러 스님들이 마음을 합쳐서 이런 그 기부 행사를 하게 됐고.
거제시 불교사원연합회는 새해 들어 본격적인 활동을 재개하면서 부처님의 자비 정신을 적극 실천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지리산 화엄사 경내에 핀 홍매화와 들매화를 배경으로 하는 사진 콘테스트와 청소년 백일장 대회가 열립니다. 조계종 제십구 교구 본사 화엄사는 제삼 회 홍매화 들매화 프로사진, 휴대폰 카메라 사진 콘테스트를 열기로 하고 다음 달 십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십육 일간 후보작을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출품은 개인당 한 작품으로 화엄사 각황전 앞 홍매화와 경내 핀 들매화를 카메라에 담아 화엄사 홈페이지에 올리면 됩니다. 최우수작인 조계종 총무원장상 수상자에겐 삼백만 원의 상금과 템플스테이 일박 이일권이 주어지는 등 다양한 시상이 이뤄집니다. 화엄사는 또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시 백일장 대회를 처음으로 함께 마련해 중고생 오백 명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참가 접수를 받습니다. 사진 콘테스트 수상작과 백일장 수상작 발표는 사월 삼일 오전 열 시 화엄사 홈페이지와 비비에스 불교방송 뉴스를 통해 발표되며 시상식은 부처님 오신 날인 오월 이십칠일 화엄사 각황전에서 마련됩니다. 세종 전통문화체험관과 한국산림경영인협회 세종지회가 협력을 통한 조직 역량 강화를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세종전통문화체험관 문화체험실에선 한국산림경영인협회 세종지회와 사업 프로그램 운영 활성화, 상호협력과 교류 강화를 위한 업무협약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두 기관은 산림의 공익적 가치를 위한 활동과 산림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프로그램 개발, 산림교육 전문가 교육시설 지원 등에 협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세종 전통문화체험관 관장 동안 스님은 우리 사찰 대부분이 산림 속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국민들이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서로 협업해 보존해 나갔으면 좋겠다고 희망했습니다.
같이 협업해서 우리 산림을 잘 지켜가고 잘 보존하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 세종 시민을 비롯하여 국민들이 잘 이용하고 애용할 수 있는지 서로 머리를 싸매고 도와가면서 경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산림경영인협회 세종지회 임순환 회장도 우리 전통불교와 산림은 밀접한 관계에 있다며 좋은 시설에서 협회와 좋은 관계를 맺게 돼 감사드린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천태종 창원 원흥사 금강불교대학이 사 층 법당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창원 금강불교대학 수료식을 실시했습니다. 원흥사 금강불교대학은 불교학과 십 기 마흔두 명, 다도학과 일 기 열여섯 명 등 총 쉰여덟 명의 졸업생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학장 월도 스님은 회고사를 통해 불교대학을 수료한다는 건 이제 불교를 이해하는 단계까지 도달했다고 볼 수 있지만 앞으로 실천이 기다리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수료식에서 신행상은 불교학과 김의석, 김민정, 공로상은 다도학과 신영미, 불교학과 권명식, 천호준, 김현대, 우수상은 불교학과 정예령, 박삼임, 다도학과 변희경, 모범상은 불교학과 곽억주 수료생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이외에도 불교학과 열다섯 명, 다도학과 네 명이 개근상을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